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유다의 아사왕 셋째 해에 아히야의 아들 바아사가 디르사에서 모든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24년 동안 다스리니라. 바아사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며 그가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 그 죄 중에 행하였더라. 아멘. <clears throat> 오늘 15장 33절부터 우리 16장 20절까지의 말씀인데, 저희가 내일 말씀까지 해서 제가 16장 전체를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열왕기 이 상하, 이제 보통 열왕기서 이렇게 합쳐서 부르는데, 그 역사를 보면 여러 가지 그 하나님의 교훈이 있지만, 특별하게 이 열왕기서에서 보여주는 교훈은 우리가 열왕기서의 역사를 신명기적 사관으로 쓰인 책이다 이렇게 부릅니다. 그 말은 뭐냐면 신명기의 그 역사라는 것은 율법의 역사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내가 순종하고 하나님을 공경하면 복을 받고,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면 내가 하나님 앞에 징계를 받고 심판을 받는다. 이것이 신명기적 사관의 역사입니다. 어떻게 보면 굉장히 그 어려운 부분들을 우리에게 율법을 지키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지만, 사실은 하나님은 그것을 요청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주님의 뜻대로 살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 그리고 내 연약함을 갖고 있지만 그 안에서 하나님을 붙들고 사는 것을 우리가 신명기적 사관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열왕기사를 다른 말로 하면 선지자적인 관점에서 쓰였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선지자적 관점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말씀이 신명기에 있는 율법의 말씀, 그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이 선지자가 이 말씀을 왕이나 백성에게 전했을 때 그 말씀을 순종하는 그런 나라, 그런 왕들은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보호하시지만, 그러나 그 말씀을 거역하는 자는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라는 그런 내용으로 이 열왕기 상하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결국 이 열왕기 상하의 마지막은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인정하지 못하고 하나님 말씀 앞에 불순종함으로 맨 마지막에 가면 망하는 역사로 끝이 나죠. 물론 역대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역대상하도 조금 우리가 관점은 다르고 그건 또 제사장적 관점에서 쓰였다라고 우리가 설명을 하는데, 왜냐하면 하나님 앞에 예배를 제대로 드리지 아니한 그런 사람들의 결과에 대한 이야기라고 또 그렇게 이야기를 하지만, 사실은 그 모든 것들이 같은 흐름으로 가고 있는 거죠. 하나님 말씀을 지키지 않으니까 당연히 우상을 숭배하고 예배에 대한 소홀함이 있어지게 됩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 모든 흐름들이 리더에서부터 아래로 흐르는 그런 죄의 흐름이라는 겁니다. 이 열왕기상하를 보면 왕이 제일 먼저 신앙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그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든지 아니면 하나님 앞에 타락하든지, 그러면 그 왕을 보고 신하들이 따라합니다. 그리고 그 왕의 정책에 따라서 제사장들 또는 성전이 모독을 당하고 아니면은 제사가 소홀해지는 그러한 일들이 벌어지죠. 그러면 그런 나라 전체의 흐름이 어떻게 되냐면 백성들이 하나님 말씀을 거역하고 우상숭배로 나아가게 돼서 이 전체가 타락하는 그런 역사로 흐르게 됩니다. 그런데 성경의 역사만 그런 것이 아니라 세계 모든 역사가 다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역사도 <clears throat> 백성이 먼저 타락하는 그런 역사는 없습니다. 항상 왕과 귀족들이 타락하고 백성들이 그것 때문에 어려움을 당하면서 우리도 살 길을 찾자, 그 자기의 욕심대로 살면서 나라 전체가 부정부패로 가게 되는 것이죠. 부정부패를 저지르고 뭐 나쁜 짓을 하려도 힘이 있어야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 사실 어떤 나라가 못 산다라고 이야기하는 것, 그러면 그 나라 국민들을 욕해서는 절대 안 되는 것이고, 사실은 리더들이, 지도자들이 문제가 있는 것이죠. 저는 세계 역사나 지금 역사도 마찬가지라는 생각이 들어요. 백성들은, 국민들은 나라에서 움직이는 대로, 리더가 조종하는 대로 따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좀 우리나라는 좀 특이해서 우리나라는 뭐 리더가 얘기해도 안 따라가는 국민도 많이 있지만, 세상의 대부분의 나라, 특별히 일본 같은 나라는 뭐 거의 그런 누가 대통령이 되고 누가 수상이 되고 누가 의원이 되든 일본은 무조건 정부가 하라는 대로 하는 것이 일본의 원칙이지 않습니까? 이제 그런 것들이 사실은 각 모든 역사의 흐름이라는 거죠. 그런데 오늘 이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도 그런 역사의 흐름 속에서 지금 하나님께서 이 열왕기상하의 역사를 보면 아합왕을 제외하고는 남유다의 중심으로 이 역사가 흘러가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거기가 다윗 가문의 정통성을 이은 그런 믿음의 하나님께서 왕조라고 여기셨기 때문이죠. 물론 그 안에도 하나님 말씀을 잘 따르는 왕이 있는가 하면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는 왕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허락했던 사무엘하 7장의 그 말씀, 너의 그 <clears throat> 촛대가 꺼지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신 하나님의 약속, 그리고 너의 후손들이 너의 왕위를 이을 것이라는 하나님의 그 언약을 기억하셔서 지금 이 역사의 흐름을 남유다 중심으로 이끌어 갑니다.
근데 유달리 아합 왕만 엘리야 선지자의 기록 때문에 또 엘리사 선지자의 기록 때문에 길게 기록이 되어 있죠. 근데 그것은 심판의 역사죠. 하나님 말씀 앞에 불순종하면 이렇게 망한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심판의 역사입니다. 근데 오늘 그 남유다를 중심으로 한 북이스라엘이 망해가는 역사의 그 첫 번째 시발점, 다시 말하면 어떻게 그것이 시작되느냐를 보여주는 것이 오늘 말씀의 핵심이죠. 자, 하나님께서는 여로보암이 원래 왕족이 아니지만 유다의 열 지파를, 그 이스라엘의 열 지파를 허락하셔서 지금 그를 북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셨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 왕권을 유지하고 권력을 공고히 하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러 가는 그 예루살렘 성전 가는 길을 막고 우상을 세우는 악한 일을 저지르게 되죠. 그때 여로보암에게 하나님이 나타나서 아히야 선지자를 통해서 심판의 말씀을 내리게 됩니다. 근데 여로보암 당대의 그 심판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이제 이게 문제예요. 당대의 그런 심판이 이루어지지 않으니까 아합 왕을 제외하고는 대부분 당대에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러니 자기가 심판을 받지 않으니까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나 여로보암의 아들이었던 나답이 왕이 된 다음에 2년 만에 바아사라는 신하가 반역을 일으켜서 죽게 됩니다. 또 바아사는 24년 동안, 오늘 말씀에 나오는 바아사죠. 왕권을 24년 동안 유지하지만 그의 삶도 우리가 읽은 말씀대로 여로보암의 길을 그대로 따라가다가 여로보암이 받았던 심판의 내용과 똑같이 심판을 받고 그 아들 엘라가 왕위를 이어받지만 2년 만에 나답처럼 죽게 됩니다. 신하의 반역으로. 시므리라는 신하가 반역을 일으켜서 그 아들 엘라를 죽임으로 여로보암 가문의 역사가 되풀이가 되는 거죠. 그리고 이 시므리는 또 오므리라는 다른 장군에 의해서 축출이 되고 결국 오므리가 왕이 되고 그 오므리의 아들이 바로 그 유명한 악한 아합 왕이 됩니다. 아합 왕이 죽고 난 다음에도 예후가 또 반란을 일으켜서 이스라엘의 왕조는 또 역사가 바뀌게 되죠. 그러니까 북이스라엘의 역사라는 건 무엇입니까? 지금 하나님의 언약의 흐름이 이어지지 않는 역사라는 거예요. 누군가 좋은 왕이 나타나서 이 악한 흐름을 깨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게 되면 그 다윗 왕에게 줬던 약속대로 그들도 계속해서 그 하나님의 선한 왕권을 이어갈 수가 있는데, 이 북이스라엘의 왕들은 그런 하나님의 말씀으로 전혀 돌아오지를 않는 겁니다. 그러니까 계속해서 왕권이 바뀌는 그런 역사들이 일어나요. 그런데 그 역사적인 기록에 따르면 북이스라엘은 열 지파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남유다보다 경제적으로 군사적으로 훨씬 강한 나라로 계속해서 유지가 됩니다.
참 이것도 아이러니한 거죠. 하나님 말씀은 불순종하는데 나라는 강합니다. 그래서 이 왕들이 더 착각을 하는 겁니다. 내가 잘 다스리니까, 왕 노릇을 잘하니까 우리나라가 이렇게 부강하고 잘 사는 것이다. 반란을 일으킨 아합 왕의 아버지 오므리 때 이 북이스라엘은 굉장히 강대한 나라가 되었고 아합의 그 뒤를 이어서 그 강대함을 이어나갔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가장 악한 왕이라고 일컬어지는 여로보암 2세 때 가장 강한 나라를 구축하게 되죠. 그런데 남유다는 아슬아슬하게 나라가 이어집니다. 정말 매일같이 애굽의 침략을 받고 아니면 앗수르의 침략을 받고 북이스라엘의 침략을 받고 나라가 항상 위태한 것처럼 보이고 항상 어려운 것처럼 보여요. 그 기간에 르호보암처럼 어리석은 왕도 나타나지만 또 아사나 아니면은 여호사밧 왕 같은 그런 좋은 왕들이 나타나서 하나님의 역사를 그래도 이루어가고 하나님이 보호하시는 그런 나라로 세워질 때가 있습니다. 지금 하나님이 이 열왕기서의 역사를 통해 보여주는 것은 지금 내가 이 세상을 통치하고 이스라엘을 다스릴 때 있어서 그 주인이 누구냐, 그리고 내가 어떤 방법으로 다스리고 너희들과 함께하느냐를 보여주는 것이 바로 이 열왕기서의 역사예요. 선지자적인 관점에 따라서 그 선지자가 전하는 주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면 그 나라는 힘들고 어려워도 잘 유지가 되고 하나님이 인도하십니다. 그런데 그 선지자의 말씀을 어기고 신명기의 말씀을 어기는 나라는 아무리 강한 나라처럼 보여도 그 나라는 부패하고 결국 망하는 길로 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우리가 절대로 오해하면 안 됩니다. 외형적으로 보이는 그 어떤 물질의 풍부함과 권력의 공고함이나 그런 것들이 내가 지금 잘하기 때문에 또는 내가 지금 잘 사니까 아무 문제가 없다고 생각하는 것이 이 성경에서는 착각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 앞에 사는 자가 연약하고 부족해서 좀 못 살 수도 있죠. 그런데 그 사람의 인생은 주님이 책임져주고 붙들어 준다라는 거예요. 오늘 열왕기서의 역사가 바로 그런 은혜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겁니다. 결국 그러한 하나님의 사람들을 찾지 못할 때 이스라엘은 망하고 남유다는 망하고 나라가 없어지는 70년 동안 포로 생활로 잡혀가는 그런 역사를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죠.
어쩌면 지금 이스라엘과 하마스의 전쟁도 이런 역사의 흐름 속에 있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 바로 서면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통하여 팔레스타인과 함께 가는 나라가 될 것이고, 그들이 자신의 욕심과 그들이 자신의 율법대로 살지 못하면 예수를 믿지 않아도 그 약속은 유효한 것입니다. 그 나라는 하나님이 또한 심판하실 것이라는 거죠. 그때나 지금이나 역사는 똑같이 흘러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남유다가 어떤 잘못을 저질러서 외부의 침략을 받은 것이 아니에요. 겉으로 볼 때는 문제가 없어 보였어요. 무슨 남유다가 애굽에 무슨 짓을 했길래 침략을 받았겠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애굽을 이용해서 남유다를 죄를 지적하고 계신 거거든요. 근데 그 역사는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통해서 대표적으로 보여주기도 하지만 우리 모든 삶 속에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개인의 삶 속에도 내가 지금 잘 되는 것처럼 보이고 아무런 문제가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못하는 자의 인생은 결국 하나님이 그 인생을 어떻게든지 하나님의 사랑으로 돌아오게 하려고 무너뜨리든지 아니면 버리기 위해서 망하게 하든지 북이스라엘처럼 하나님은 그런 길을 택할 수밖에 없으신 겁니다. 그게 하나님의 약속이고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이에요. 이제 그것을 보여주는 가장 큰 증거가 뭐냐면 맨 마지막에 나오는 34절, 16장 34절의 말씀입니다. 베델 사람, 다시 말하면 북이스라엘의 가장 잘 살던 사람 중에 하나인 베델 사람 히엘이라는 사람이 여리고성을 재건축을 합니다. 여리고성은 여호수아 시대 때 하나님의 기적으로 무너졌어요. 그래서 그것을 하나님의 어떤 놀라운 은혜요 역사라는 기념비로 세워서 그 여리고성을 다시 수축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무너진 채로 있는 거예요. 근데 땅이 너무 좋은 곳에 있는 거죠. 여리고성이 굉장히 좋은 위치에 있는 겁니다. 근데 여호수아가 이 여리고성이 무너질 때 여호수아 6장 26절에 이런 예언을 했어요. 만약에 어떤 자가 하나님의 이 놀라운 그 은혜의 모습, 하나님의 역사의 모습을 어기고 이 여리고성을 재건하게 되면 그 기초를 세울 때 큰아들을, 장남을 잃게 되고 성문을 세울 때 차남을 잃게 될 것이다. 이렇게 예언을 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 예언을 기억했기 때문에 여리고성이 좋은 위치에 있지만 하나님의 기념비적인 건물로 놔두고 재건축하거나 수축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 여리고성을 볼 때마다 <clears throat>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가나안 땅에 들어오게 된 역사가 여기에 있다. 이 여리고성은 하나님이 무너뜨린 우리 첫 번째 가나안의 기적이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으로 이 땅에 들어오게 되었다라고 교육하는 신앙의 교육의 현장이 된 겁니다. 그런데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나라가 갈리면서 이 여리고성을 사람들이 하나님을 제대로 안 믿으니까, 우상을 섬기니까 점점 그 역사의 의미를 잃어버리게 된 겁니다. 그래서 돈 많은 이 히엘이라는 베델 사람이 여리고를 건축을 하게 돼요. 그런데 하나님의 약속은 여러분 무서운 겁니다. 그가 기초를 세울 때 맏아들 아비람이 병으로 죽게 됩니다. 여호수아의 예언이 이루어진 거죠. 그가 계속해서 깨닫지 못하고 말씀을 모르니까 깨닫지 못하는 겁니다. 그가 성문을 개축할 때 둘째 아들인 스굽이 죽음을 당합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를 통해서 주신 말씀이 이렇게 문자적으로 성취가 되고 눈앞에 현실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성경의 역사를 읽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그 역사를 읽지 않은 북이스라엘 사람들은 그것을 보고도 깨닫지 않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의 역사를 통해서 그리고 이 환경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기를 원하십니다. 내가 주님 앞에 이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겠다라는 것을 깨닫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게 이 세상에 돌아가는 역사입니다. 여러분, 그것을 보고 비난하고 평가하고 하나님께서는 그러라고 그런 사건을 주신 것이 아니라 나는 그 사건 속에 어떻게 하나님 앞에 서 있을 것인가, 그것을 고민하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사명이라는 거예요. 예루살렘 망대가 무너졌을 때 사람들이 그렇게 비난을 했어요. 무슨 죄를 지었길래 저 예루살렘 망대를 지키던 사람들, 건축하던 사람들은 저렇게 무너지는 죄를, 형벌을 받았을까? 그렇게 자기들끼리 토론했잖아요. 예전에는 그런 사고가 나면 하나님이 심판했다라고 생각을 했으니까. 근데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죠? 너희를 돌아보라고 하신 거다. 예루살렘 망대가 무너져서 그 사람들이 죽은 것은 나는 그러면 저런 망대가 무너져서 죽을 만큼의 죄를 지은 건 아닌가? 하나님은 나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실까? 나는 지금 바른 길을 가고 있는 것인가? 오늘 그런 고민들을 던지게 하는 겁니다.
이 말씀을 정리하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계속해서 깨닫게 하시기 위해서 은혜를 주십니다. 남유다나 북이스라엘이나 똑같은 거예요. 하나님은 사랑하셨어요. 또 약속하신 나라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방법으로 선지자를 보내서 이런 교훈을 통해서 계속해서 그들을 깨닫게 하는 것입니다. 제가 이번 주에 그 국정감사 신문 기사를 보다가 한동훈 장관이 그 국회의원의 장관 후보들이나 대법원장 후보가 왜 그렇게 잘못된, 왜 검증하지 못했냐 그렇게 질문을 했더니 정말 기가 막힌 대답을 하더라고요. 여러분, 이거 정말 부끄럽고 창피해서 우리가 회개해야 될 내용이죠. 그만한 위치에 있는 사람들은 전부 다 그런 죄를 안 저지른 사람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 속에 누가 들어있는 거예요? 대통령이 들어있고 자기 자신이 들어있다라고 고백하는 것과 같습니다. 자신도 자녀에 대한 죄가 있잖아요. 근데 너무 당당하게 그 얘기를 하는데 저는 너무나 부끄러웠어요. 여러분, 우리가 지금 그런 나라에 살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께서 심판이 없다라고 안심하고 살고 있잖아요. 우리는 심판을 받지 않을지도 모르겠어요. 우리의 자손들이요, 반드시 망합니다. 여러분, 역사가 증명하고 이 성경이 증명하고 있는 이 사실이잖아요. 대법원장 후보가 나 법을 몰라서 이렇게 불법으로 증여를 했다, 이런 얘기를 당당하게 할 수 있는 나라가 세상에 어느 나라가 그런 나라가 있어요? 여러분, 미국은 대법원장 후보, 아니 대법관 후보만 돼도 고등학교 때 담배 피운 것까지 전부 다 밝혀내서 기사에 뜹니다. 저는 그걸 보고 너무 가슴이 아팠어요. 그러면 너는 어떠냐? 근데 저도 아침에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그런 마음 주더라고요. 너는 장관 후보에 올라가지도 못해. 네 죄를 가지고. 그런 마음을 주시더라고요. 여러분, 다 사람은 똑같습니다. 그 죄를 다 가지고 있어요. 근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정말 어떻게든지 바르게 살려고 몸부림치는 모습이 있어야 다윗이 죄를 안 지은 게 아니잖아요. 제가 내일 설교도 준비하면서 다시 한번 그것을 깨닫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알고 연약하다는 사실을 알고 있어요. 그런데 아닌 것처럼 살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그 죄를 가지고 당당하게 살지 말고 부끄러워하고 주님 앞에 용서를 구하라는 거예요. 죄를 안 질 수는 없지만 저와 여러분 모두가 마찬가지고 그 누구도 그 죄 앞에 머리를 숙이지 않을 사람이 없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가 이 세계의 전쟁을 보면서 그 전쟁이 왜 일어났는가를 하나님의 눈으로 볼 수 있어야 하고, 너무 먼 얘기 같지만 지금 이 세상에서 일어난 일들이 나 개인에게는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실까를 볼 수 있어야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믿음이라는 겁니다. 오늘 북이스라엘은 이런 역사 속에 전혀 깨닫지 못하고 계속해서 그렇게 살다가 망합니다. 남유다는 근근히 근근히 버티다가 그리고 180년 뒤에 또 망하는 거죠. 오늘 하나님이 이 역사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우리가 교회 와서 예배를 잘 드리고 기도생활하고 봉사생활하고 종교로 끝나지 말라는 거죠. 이 말씀을 가지고 세상에 나가 살 때 내가 주님의 그 귀한 뜻을 이루고 살고 있는 것인가? 예수 그리스도가 말씀하신 정말 제자의 삶을 내가 갖고 가는 것인가? 이 세상이 다 타락해도 나 한 사람이 주님 앞에 바로 삶으로 주님이 나를 보고 불쌍히 여겨 이 나라와 이 민족을 붙잡는 것이 아닌가? 그 고민이 우리 안에 있어야 합니다. 오늘 하루 내가 새끼 밥 먹는 것이 어렵고, 오늘 하루 내 고민이 힘들고 자녀를 키우는 것이 괴롭고 하루하루 쌓여져가는 이 고민들이 힘들어도 여러분, 그 고민 속에 이 믿음의 고민이 함께 갈 때 하나님이 여러분의 고민을 지켜주십니다. 그것이 너희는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러면 내게 이 모든 것을 더하시리라는 마태복음 6장 33절의 약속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지금이나 그때나 변함이 없고요. 하나님의 약속은 영원합니다. 오늘 이 약속을 붙들고 우리가 정말 이 시대에 대한 책임을 가지고, 특별히 여러분 새벽에 기도하러 나오신 분들이니까 우리가 정말 이 역사에 대한 책임을 가지고, 내 자녀들에 대한 책임 가지고, 오늘 이 교회에 대한 공동체의 책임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정말 내가 올바로 선자로, 그리고 주님 앞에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따라가는 자로 살아 미리 주님이 주신 이 동행의 복을 누리고 은혜의 복을 누리는 우리 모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우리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이 시간 이 말씀 의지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